저는 이 시간 박선하 성도가 십육 년 동안 받은 계시가 참인 줄 알고 요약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기 위해서 선택을 받았지만은 기피하려고 해자 천사가 와서 두 번이나 경고했고 예수님도 직접 오시어 경고를 해 주었다고 합니다. 네가 만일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남겨질 것이다. 그래서 두려운 마음으로 이천십오 년부터 유튜브로 전도를 시작해서 오백여 편을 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사 년 처음 받은 계시 내용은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예수님이 직접 오시어 보여주신 내용은 예수님 뒤에는 여덟 명만이 줄 서 있었고 구십이 명은 따로 서 있었는데 그들은 휴거 때에 남는 자들이라고 하더랍니다. 이천십구 년 또 보여주시기를 휴거 비행기가 와서 유니폼 입은 사람들이 타려고 줄 서서 보딩 패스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휴거 비행기는 막 떠나려고 하는데 작은 비행기 안에는 아직도 빈 좌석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전 세계 기독교인 중에 팔 퍼센트만이 휴거 준비가 되어 있고 구십이 퍼센트는 영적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남겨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빨간색 레이저 빔으로 또 보여주시는데 예수님 밑에 달린 사람은 몇 명이 없었고 사탄 밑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사탄이 발밑에서 더러운 목소리로 하는 말이 야훼, 우리가 원하는 모든 영혼은 다 이 땅에 남았다 그러면서 웃더랍니다. 휴거 때가 되면 악령들은 끌어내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고 천사들은 끌어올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천사들이 구름 위에서 삼삼오오 대기하면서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천사장이 나타나 하늘에 한자로 관망사혼이라고 썼는데 해석해 주시기를 전 세계 정부는 마이크로칩으로 전 인류의 영혼을 죽이기를 원한다. 여기에 초점을 맞출 것이다. 그러므로 어떤 종류의 전자칩도 몸에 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도 찾아오시어 영어로 카오스, 혼돈이라고 써주셨는데 전 세계의 정부는 혼돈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의 정부는 혼란이 언제쯤 일어날런지 다 알고 경제적 군사적 조치를 다 해놓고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짐승의 표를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하늘 위로 원통 모양의 침대 크기의 물체가 떠 있는데 안테나도 있는 드론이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로 사람을 스캔해서 마이크로칩이 없는 사람은 즉시로 사살되거나 잡혀갔다는 것입니다. 짐승의 표, 베리칩, 전자칩을 몸에 받으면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이크로칩이 짐승의 표가 맞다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성도들의 기도와 찬양이 데이터베이스화 되어서 하나님의 귀로 즉각 즉각 들어가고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천국 보좌에 그냥 앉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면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풀 한 포기 나올 수 없고 작은 곤충의 생명 하나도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도 내 앞에서 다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기도하고 찬송을 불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예수님이 천군 천사와 함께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올라가는 휴거의 장면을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휴거의 날짜는 알 수 없지만은 휴거의 시점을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구름이 점점 내려와서 남이 나무 높이만큼 내려올 때가 바로 휴거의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니비루가 접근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니비루 안에는 붉은 행성과 하얀 행성이 있는데 붉은 행성 때문에 붉은 하늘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전 세계가 하늘이 짙은 핑크색으로 변하고 공기도 보라색으로 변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셋째로는 supermoon, 슈퍼해를 보게 되고 달이 또한 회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넷째로 켐트레일을 밤낮 비행기가 뿌리고 있다고 합니다. 휴거가 일어나면 이 세상은 흑암에 휩싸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휴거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회개함으로써 죄를 깨끗이 씻어야 하는 것입니다. 죄에는 무게가 있어가지고 회개치 않은 사람은 죄의 무게 때문에 무거워서 올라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철저히 눈물로 회개해서 깃털처럼 가볍게 되어야만이 천사들이 데리고 날아 올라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죄 씻음 받고 천국 가는 사람들의 만나보았을 때 그들의 마음속은 훤하게 들여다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이상 더 자세한 내용을 듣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은 예수와 커밍 채널에서 직접 들어보시고 은혜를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